대구광역시는 무량판 구조로 공사 중인 민간아파트 공사장 열네 곳에 대해 팔월 삼일부터 팔월 십칠일까지 십 일간 무량판 구조 적정성 여부를 확인합니다. 최근 인천 검단 신도시에서 무량판 구조 아파트 기둥의 전단 보강 철근이 누락되고 설계하중을 초과하는 적재하중에 대한 조치가 미흡해 지하주차장이 붕괴되는 사고가 발생한 바, 대구시는 현재 건설 공사 중인 무량판 구조 아파트의 구조 적정성 여부를 확인해 건설사고 예방 및 입주 예정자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자 합니다. 대구시는 시, 구, 군 및 건축구조기술사 등 자체 점검반을 구성해 무량판 구조에 대한 구조 설계 기준 적정성 여부, 현장 감리자 사전점검 결과 이상 유무, 설계도서에 따른 현장 시공 공법 및 작업 방식의 적합성 여부, 콘크리트 품질관리 및 건설안전관리 적정성 여부 등을 집중적으로 확인합니다. 무량판 구조는 보 없이 기둥이 바로 슬래브를 지탱하도록 만든 구조 양식으로 건설 비용 시간이 적게 들고 공간을 많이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나 기둥과 맞닿은 부위에 전단 파괴가 발생할 우려가 크므로 이를 방지하기 위해 전단 보강근이 정밀하게 시공돼야 합니다. 대구시는 이번 현장 조사를 통해 무량판 구조의 설계 및 시공 적정성 여부에 따라 현장에서 조치 가능한 사항은 즉시 시정하고 중요 위험 징후 발견 시 공사 중지, 정밀 점검 및 안전진단 등으로 신속한 후속 조치를 통해 안전사고를 미연에 예방할 계획입니다. 권오환 대구광역시 도시주택국장은 시민들의 불안이 큰 만큼 무량판 구조로 공사 중인 현장에 대한 구조 확인에 만전을 기할 것이다며 이천십삼 년 이후 최근 십 년간 무량판 구조로 지어진 민간 아파트에 대해서도 향후 국토교통부의 지침에 따라 면밀히 조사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